남미의 아름다운 나라 칠레요. 아름다운 나라의 어느 섬. 그 섬에 있는 여러 개의 석상들. 이 석상들은 왜 여기 있을까? 천칠백칠십이 년 네덜란드의 탐험가 야코프 로에페인은 신기한 광경을 봤다. 외딴 섬에 커다란 거인들이 매우 많이 있었기 때문이다. 거인들을 발견한 로에페인은 곧장 그 섬으로 갔다. 그 섬에는 약 삼천 명의 사람이 문명을 이루고 있었다. 그 후 발견한 날이 부활절이어서 이스터섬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. 그렇게 세계에 알려진 이스터섬은 많은 주목을 받고 많은 유럽인들이 찾아왔다. 그러나 유럽인들은 이스터섬의 원주민들을 노예로 잡아갔다. 어느 날 유럽인들은 이상한 점을 알아차렸다. 이스터섬에는 많은 석상이 있었지만 그 석상을 어떻게 옮겼는지 의문이었다. 석상을 옮긴 방법은 현재 여러 가지 추측이 있다. 첫 번째 추측은 석상이 걷게 만들어 이동하는 것이다. 양쪽에서 밧줄을 교대하여 당기면 서서히 앞으로 간다. 하지만 이 추측이 나온 후 십 미터의 모아이 석상이 발견되면서 이 추측은 점차 힘을 잃어갔다. 또 하나의 추측은 통나무 위에 올려서 나무를 굴려 이동했다는 것이다. 이 추측이 사실이라면 이스터섬의 사막화와도 관련이 있다. 이스터섬에는 나무가 없다. 이 추측에 따르면 이스터섬의 나무는 모아이 석상의 이동에 다 사용해버렸고 설상가상으로 인구가 급증해 먹을 식량이 떨어졌다고 한다. 그 후 먹을 게 사라지자 서로를 잡아먹기 시작했다. 그래서인지 원주민들의 언어에는 오늘 점심은 내 아들로 정했다라는 말도 있다고 한다.